11월 12일 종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양대 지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희 추천 종목은 지수 대비 상승을 하였는데 아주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어제 코스피에서 양봉이 나왔는데 이 양봉에서 상승 기류를 느껴 오늘 이례적으로 과감하게 6개 종목을 진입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결과는 만족스럽습니다. 방송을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 추량파 매매와 관련하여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추량파는 시황을 바탕으로 1차적으로 종목을 선별합니다. 그리고 자체 제작한 프로그램의 신호로 매수 타점을 결정합니다. 시황이 좋다고 주가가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동의 끝에서 매수 타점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매수 방법은 이탈가를 짧게 잡을 수 있고 이탈을 하더라도 손실이 크지 않게 됩니다. 참고로 추량파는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확인하여 시황을 분석합니다. 특정 섹터를 커버하는 애널리스트는 해당 분야에서 누구보다 전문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전문적인 시각과 노력에서 나온 결과물은 시황 분석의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 다만 초보자분들은 증권사 리포트의 목표 주가를 기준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증권사 리포트에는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인데 리포트가 순수한 목적으로 쓰였는지, 상방 세력의 조력이 있었는지, 혹은 공매의 사주가 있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공매 세력이 개미에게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 증권사 리포트를 미끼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주식 투자에는 여러 리스크가 존재하기에 추량파는 매매 기준선이 깨지면 아무리 시황이 좋은 종목이라도 물을 타지 않고 칼같이 손절합니다. 또한 손절 라인이나 익절 라인은 강한 지지나 저항선을 살짝 벗어나서 결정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개미털기 페이크에 당하지 않으려는 고육지책임을 밝혀둡니다. 추량파는 짧은 파동에서 손절과 익절하는 수익 매매를 기본으로 하지만 상황에 따라 목표가와 이탈가를 상향 수정하여 수익을 극대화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 고정 댓글로 메시지를 남겨둘 예정이니 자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추천된 모든 종목은 추량파도 같이 매수하여 이익이든 손실이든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종목 분석을 통해 진입한 종목에 대해 자세한 분석을 하려고 했으나 개인 사정상 짧게 언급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세한 종목 분석은 다음 방송을 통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풍산입니다.
대표적인 방산주인 풍산은 방산 부문에서도 기대 이상의 실적을 보이고 있고 최근 구리가격 상승으로 인한 주가 반등을 기대할 수 있다고 오전에 추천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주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3거래일 정도 양봉이 나오면 이탈가를 매수가 근처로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 원료 가격과 판매 가격의 차이가 생겨 풍산의 이익이 증가하게 되는데 향후 구리 가격의 추이를 지켜보며 대응해야겠습니다. 오늘 시초가의 50% 진입되어 매수가는 31,950원, 목표가는 34,900원, 이탈가는 31,400원입니다. 현재 1.5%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 종목은 스튜디오드래곤입니다.
스튜디오드래곤은 2021년 TV나 OTT 방영 편수가 25편에 불과했지만 2022년에는 대략 35편 정도 방영될 것으로 예상되어 매출 신장이 기대됩니다. 최근 리스크가 있어 주가가 하락했는데 현재는 리스크가 해소 중이고 여전히 굳건한 컨텐츠 경쟁력이 있습니다. 저희 매매 프로그램에서 명확한 신호가 없어 짧은 손절가를 잡고 진입했는데 오늘 나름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매수가는 88,000원, 목표가는 95,000원, 이탈가는 85,700원입니다. 현재 1.4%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 종목은 메디포스트입니다.
메디포스트는 주가가 어제 52주 최저가를 터치하고 반등했는데 추량파의 매매 프로그램에서 매수 신호가 잡혀 진입하였습니다. 바이오주는 파이프라인이 좋다고 바로 주가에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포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추량파의 매매 신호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초가에 50% 진입되었는데 크게 상승하여 잔여 물량은 추가 진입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매수가 대비 14.48%에서 절반 익절하여 수익을 확정하였습니다. 잔여 물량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메디포스트와 HMM이 수익이 확정되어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습니다. 매수가는 22,500원, 목표가는 27,600원, 이탈가는 22,500원입니다. 현재 절반 물량은 14.5%로 익절하였고 나머지 물량은 14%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오늘 익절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오전 추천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바이오 CDMO의 대장기업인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3공장의 가동률이 빠르게 상승하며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4공장의 가동률도 빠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삼바의 선제적 투자가 효과를 보면 주가도 기대에 부응하리라 생각되어 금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매수가는 79만 8천원, 목표가는 88만 2천원, 이탈가는 78만 3천원입니다.
현재 1.6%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 종목은 덴티움입니다.
덴티움은 러시아 매출 감소와 마케팅 비용 증가로 컨센서스를 하회하고 있는데 연말 성수기를 맞아 어떤 실적을 보여줄지 주목됩니다. 특히 국내에 상장된 임플란트 관련주 중에서는 중국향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데 비교적 낮은 multiple을 보유하고 있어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PER이 28인데 관련 섹터의 PER이 86인 걸 감안하면 저평가 구간이라 금일 진입을 결정하였습니다. 매수가는 57,200원, 목표가는 66,400원, 이탈가는 56,900원입니다. 현재 2.3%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 종목은 대아티아이입니다.
대아티아이는 대표적인 남북 경협주입니다. 종목 분석은 다음 영상에서 상세히 하려고 하고 오늘은 가격 라인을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매수가는 5,920원, 목표가는 6,960원, 이탈가는 5,800원입니다. 현재 0.17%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은 이전에 진입했던 종목에 대해 브리핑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38,900원으로 아쉽게 장을 마감했습니다. 나노코박스 기대감으로 오른 상승분을 거의 반납한 상태라고 말씀드리면서 4만원 아래는 적극적인 매수 기회라고 설명드렸는데 최근에 LB 차트는 설명할 게 별로 없는 차트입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이 흘러내리고 있는데 음봉이든 양봉이든 일단 대형 거래가 터져야 추세의 변곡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는 매일 차트를 보고 연구해봤자 시간 낭비가 될 것 같습니다. 여유자금이 있는 분들은 적극 추매하셨다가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HMM은 어제 추천하면서 영업이익은 무려 720% 급등하여 분기사상 최대이익을 경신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상장 주식수보다 훨씬 많은 6억 천주의 사채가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악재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기 때문에 손절가를 가까이 잡고 진입하기로 했는데 어제 2.8% 오르고 오늘 10% 오르면서 저희 목표가를 터치하고 하락했네요. 추량파에서 메디포스트와 함께 첫 번째로 익절된지라 기념비적인 종목으로 평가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최고가가 저희가 제시한 목표가 근처이고 목표가를 터치한 후에 10% 가까이 빠지다 보니 더 짜릿했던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26,500원, 목표가는 29,400원이었는데 오늘 매도가 되어 최종 12% 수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익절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롯데케미칼은 11월 9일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를 하향한다는 리포트가 9개나 나왔고 최근 화학업종의 수요는 중국의 규제 강화로 펀더멘털이 취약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업이익은 51% 줄어들었는데 이는 반도체 수급 차질과 물류 대란 여파로 가전과 자동차 등 주요 전방산업의 수요가 부진했기 때문이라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PBR만 놓고 봤을 때 0.56배로 엄청 저평가되었는데 거의 금융위기 수준이고 악재가 너무 과도하게 반영됐다고 말씀드리며 진입했는데 좀 더 추이를 지켜보겠습니다. 진입가는 21만원, 목표가는 23만 5천원, 이탈가는 20만원입니다. 현재 2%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의 3분기 실적은 매출액 1조 7,466억 원, 영업이익 1,390억 원으로 컨센서스 대비 매출액은 2%가 늘었고 영업이익은 26%가 늘었습니다. 회사에서 신규 수주에 대한 가이던스는 연간 6조 원으로 발표했는데 최근 수주 상황을 보면 충분히 목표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2년에도 입찰 가능성이 높은 물량이 대기 중이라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상승의 초석이 될 수도 있는 양봉이 나왔는데 3거래일 정도 주가가 호조를 보이면 향후 좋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의 매수평단가는 23,425원이고 목표가는 25,000원, 이탈가는 20,950원입니다. 현재 2.5% 정도 손실 구간입니다. 셀트리온은 오늘 소폭의 상승을 했지만 기분 나쁜 장대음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터진 장대음봉임에도 특별한 방향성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상상력을 발휘하게 하는 일봉입니다. 좀 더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가는 20만 2천원, 목표가는 24만 8천원, 이탈가는 18만 2천원입니다. 현재 5.5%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금호석유는 오늘도 1.8% 상승하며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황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기대하고 있으나 상승 추세로의 반전은 며칠간 흐름을 지켜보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입가는 17만 1,500원, 목표가는 18만 9천원, 이탈가는 14만 9천원입니다. 현재 0.5% 정도 손실 구간입니다. 현대위아는 오늘 반등하기는 했으나 8만 100원을 뚫을 수 있을지 관건이 됐습니다. 이 라인을 밟고 올라선다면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매수가는 79,600원, 목표가는 89,700원, 이탈가는 75,000원입니다. 현재 0.8% 손실 구간입니다. 두산중공업은 시황이 좋아 꾸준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에 걸쳐 진입하였고 매수평단은 25,650원, 목표가는 31,900원, 이탈가는 24,000원입니다. 현재 2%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효성첨단소재가 오늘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추량파는 단기 수익을 목표로 종목을 추천하지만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좋은 종목이라 말씀드렸는데 리딩과 상관없이 장기 보유를 목적으로 하신 분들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 섹터에 매기가 쏠리면 대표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어제 분석에서 오늘 양봉이 나오지 않으면 좋지 않은 흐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5% 이상 상승한 양봉이 나와주었습니다.
매수가는 64만 5천원, 목표가는 76만 7천원, 이탈가는 58만 9천원입니다. 현재 2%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컴투스는 며칠 전에 추천했는데 진입가를 살짝 벗어나서 시작해 큰 폭의 상승을 했습니다. 저희 추량파도 아직 보유 중인데 유튜브 시작 이후 가장 효자 종목이 됐습니다. 진입 못한 분들도 계시지만 진입하신 분들을 위해 종목 분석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 상승한 도지로 끝났는데 매수세와 매도세가 엄청난 격전을 벌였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도지 캔들로 미래를 예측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요즘은 페이크가 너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지표를 통합해서 분석해야 합니다. 아직 3일봉을 이탈하지 않아 추세는 살아있지만 고점에서 매도 거래가 더 강한 것이 확인되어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손절가를 15만 5,200원 정도로 올리셔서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일봉의 변화에 따라 이탈가는 지속적으로 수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은 하지 않았지만 전에 번외로 추량파가 진입한 라이트론을 계좌로 공개했는데 오늘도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저희가 추천을 하려다가 시총이 2천억이 안 돼서 추천은 하지 않고 저희만 진입했다고 하니까 댓글로 시총 2천억 아래 종목도 추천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신데 2천억 이하의 종목들은 거래정지 위험이 있어 초보자분들이 투자에 유의해야 하기 때문에 가급적 추천을 하지 않는다는 게 기본 방침입니다. 참고로 라이트론은 13% 정도 수익 구간인데 추량파의 진입 시점에 대한 이해 차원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에이치엘비 주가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추량파도 장투로 보유 중이고 아직은 수익권이긴 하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참고로 추량파는 2017년에 몇몇 종목에 많은 비중을 실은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고 수익을 떠나서 주식 투자가 행복하지 않았는데 이후 정석으로 분산 투자를 하면서 주식 투자가 다시 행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종목에 너무 몰입하다 보면 분산 투자의 마음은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기 쉽지 않습니다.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는 주식 격언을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속을 알 수 없는 대상과의 사랑은 뜬금없는 희열도 주지만 너무 잦은 고통도 뒤따릅니다. 주식 투자는 마음 편하게 해야 성공 확률이 높은 게임입니다. 끝!